2025년 7월 이란이 국제원자력기구 IAEA와의 핵 감시 협력을 전면 중단하면서 중동 지역의 핵 안보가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란 의회는 미국과 이스라엘의 최근 핵시설 공습 이후 자국 과학자들의 안전이 보장될 때까지 모든 IAEA의 활동을 금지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 결과 IAEA는 이란 내 핵 사찰단을 전면 철수했고 나탄즈, 포르도우 등 주요 핵시설에 대한 감시는 완전히 중단됐습니다. IAEA 라파엘 그로시 사무총장은 이란의 핵 프로그램은 너무 고도화돼 군사적 수단만으로는 해체가 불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외교적 해법과 정기 사찰의 복원을 강조했지만 이란은 공습에 대한 사과와 안전보장이 없다면 복귀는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한편 러시아와 중국은 IAEA가 사찰국의 안보를 보장하지 못한 책임이 있다고 비판하고 있으며 미국과 유럽은 이란이 핵무기 개발로 나아갈 가능성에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